안녕하세요. 저희는 40대 초반 부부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3살이 많고 일찍 결혼하고 일찍 아이를 낳은 탓에 현재 19살 외동딸이 있습니다. 딸과 남편 사이가 너무 좋아서 고민입니다. 그리고 이 둘의 사이가 너무나 이상합니다. 남편은 애가 어릴 때는 직장을 다녔는데 매일 야근에 퇴근을 못할 때도 있었고 딸에게 신경을 많이 써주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딸도 아빠가 보고 싶으니까 아빠 언제 오냐며 칭얼대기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빠만 오길 기다리다가 문 여는 소리가 들리면 달려가서 안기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남편도 일주일 내내 힘들게 일해서 주말에 피곤하고 쉬고 싶을 텐데도 딸 데리고 놀러 다니고 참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러던 중에 남편이 거래처 지인 소개로 사업을 시작했고 생각보다 사업이 잘 됐습니다. 더 이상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며 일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남편은 사직서를 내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했어요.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졌고 대출도 다 갚았어요. 그게 딸 6살 때입니다. 지금까지 딸과 놀아주지 못한 게 한이 됐는지 그때쯤부터 딸이랑 정말 지치지도 않고 놀아주더라고요. 심하면 금, 토, 일 매일 다른 축제, 행사, 뮤지컬, 오페라 데려가고 어디 기관이나 단체 공장에도 개인적인 견학 신청을 해서 같이 보러 가고, 물론 딸 교육을 생각하면 온 가족이 동행하는 게 좋겠지만 그간 지친 저는 애를 아빠에게 맡기고 집에서 쉬었습니다. 그때쯤 딸이 알레르기가 약간 있었는데 딸내미 도시락 직접 싸주겠다고 양식, 한식, 요리 자격증도 학원을 다니며 2개나 따더라고요. 그리고 그 학원에 딸도 데려가서 같이 실습하고 배웠는데 정말 자식사랑 대단하죠? 이렇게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하는 남편이었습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등하교를 하루도 거르지 않고 차로 딸을 모시러 다녔으며 딸이 학교 가기 싫다니까 글쎄 바로 자퇴를 허락하더라고요. 딸은 남편 비서처럼 남편 일하는데 딱 붙어서 평일에 그렇게 내조를 합니다. 그래서 거래처 사람들이 누구냐고 묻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이런 딸바보가 없네요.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저희 남편으로서 존경하고 있어요. 덕분에 저는 딸의 육아에 있어서 기여한 바가 아이 6살 이후로는 거의 없고 일찍 결혼하고 육아하느라 휴학했던 대학마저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석사까지 할 수 있었어요. 학비도 남편이 부담해줘서 친정에서도 많이 고마워들 합니다. 남편이 고맙게도 여자라도 대학은 나와야 한다.
여유 있으면 대학원도 다녀야 한다. 집안 일만 할 게 아니라 자기 실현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며 저에게 권유하고 기회를 많이 줬죠. 딸이든 와이프든 교육에 있어서는 아주 철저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남편에 대해 긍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남편과 딸 사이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잘 들어보세요. 주말 아침에는 일어나서 씻고 침대에 둘이 누워서 팔베개 하고 저녁까지 10시간 가까이를 이야기하는데 지치지를 않아요. 또래 여자애들이 할 만한 이야기도 아니고 추상적인 철학이라든지 사업 이야기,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둘이서만 너무 친해요. 저는 왕따 되는 기분이랄까요? 밥 먹는데도 자기들끼리만 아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낄 곳이 없는 거예요. TV 볼 때도 자기들 둘이서 소파에 딱 붙어가지고 아주 껴안고 무릎 위에 앉고 깔깔거리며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보통 부녀간에 아무리 친해도 스킨십을 이 정도로 안 하진 않나요? 저랑도 안 하는 스킨십을 글쎄 딸이랑은 아주 잘하고요. 뽀뽀도 하루에 몇 번을 하는지 물고 빨고, 볼에다가 하는 것도 아니고 입술에다가요. 자기 전에도 침대에서 꼭 붙어 있고 저보고는 딸내미 방에 먼저 가서 자라고 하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둘이 목욕도 같이 하는 걸 목격했습니다. 욕조에 같이 들어앉아 있더군요. 하. 제 생일이나 결혼기념일은 까먹어도 딸이 태어난 지 6,000일, 7,000일 이런 건 정말 기가 막히게 매번 챙깁니다. 발렌타인데이에 딸 준다고 초콜릿도 직접 만들고요. 딸 생일에는 매년 나이 들 때마다 꽃을 한 송이씩 더해서 작년엔 18송이를 줬더라고요. 그리고 연인 간에만 할 법한 이벤트들도 많이 해줍니다. 심지어 딸 생리대나 속옷 같은 것도 직접 골라주고, 한 번은 축제 때문에 딸과 남편이 멀리 놀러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그 축제하는 곳 인근 호텔에서 둘이 외박하고 돌아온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친구나 지인들한테 하면 배부른 소리라고, 자기 남편은 밤마다 일찍 들어오는 적이 없는데 네 남편은 딸이랑 같이 다니고 착실하고 경제력 있고 와이프 학비 대주고 가사 분담해주고 요리도 할 줄 알고 자식 교육 다 시킨다고 멋진 남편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듣고 보면 정말 멋지고 착실한 남편인데 제가 너무 과민 반응을 하는 걸까요? 친정에서도 이런 사위가 어디 있느냐는데 왜 저만 괜히 꿍해 있을까요? 살다 살다 딸에게 질투하기는 처음이네요. 요즘엔 제가 딸에게 차갑게 구니까 딸도 저랑 말을 안 해요. 오죽하면 남편 통해서 저한테 할 말을 전달하더라고요. 그럼 저는 남편한테 대답해주고 남편은 딸한테 전달합니다. 제가 이상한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